초등학교 육 학년 학생이었어요. 좀 특이한 점은 그 아버님이 신경외과 의사셨어요.
음.
근데 이 아드님이 두통이 너무 심해가지고 구토도 하고요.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너무 놀라신 거죠. 그래서 머리에 각종 검사 다 받아봤고요. 정밀 검사도 다 하게 했고 했는데도 원인을 찾지를 못한 거죠. 그러다가 너무 치료가 안 돼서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저한테 오셨는데, 저는 사실 그 학생을 그 전에부터 관찰을 했었거든요.
음.
그 학생은 예전부터 계속 종종 두통을 말을 한다거나 목이 아프다던가 이런 식으로 저한테 치료를 받았던 적이 있는 학생이었어요. 그래서 저는 이 학생이 물론 구토를 하고 여러 가지 증상을 호소했지만 저는 그게 그렇게 큰 상황이 아닐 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음.
저는 그 학생의 두통 부위가 눈 쪽이나 관자놀이 쪽 통증을 호소하고 어지러움증 그리고 구토 증상 이런 것을 호소하시는 걸로 봐서는 흉쇄유돌근 쪽에 문제가 있을 거라고 저는 판단을 했습니다. 그래서 흉쇄유돌근 쪽에 침치료와 그리고 경추가 많이 굽어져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추나 치료를 해줬고요. 그런데 일주일 만에 정말 많이 호전이 됐었고, 그래서 너무 놀라워서 계속 치료를 연장해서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저도 스스로 굉장히 많은 뿌듯함을 느꼈던 환자분이기도 하시고요.